안녕하세요. 오늘은 강경애의 왕쉬운 우쿨렐레 교재 1권의 27페이지 준비됐나요? 곡. 자, 위에 있는 곡 한번 해볼게요. 준비됐나요? 여기에는 27페이지에는 두 곡이 있어요. 위에 준비됐나요? 그 다음에 아래 모두 제자리. 이렇게 두 곡이 있네요. 우리는 일단 위에 있는 곡부터 해볼게요. 위에 있는 곡 봤더니 F코드 한 가지만 알면 할 수 있는 곡이에요. 자, F코드 어떻게 잡았는지. 자, 이제 다 기억나시겠죠? 자, 다시 한번 1번, 2번 줄, 1번 프렛, 1번 손가락으로 잡고 4번 줄 맨 꼭대기 4번 줄, 2번 프렛을 2번 손가락으로 잡으세요. 자, 되었나요? 자, F코드. 자, F코드. 이렇게 아래 줄 건드리지 않고, 자, 이렇게. 자, 위에서부터 내가 바르게 잡았는지 소리를 한음 한음 들어보세요. 자, 소리 제대로 나네요. 자, 요렇게 F코드 잡고서 소리를 천천히 한번 들어보세요. 자, 요렇게 연습. 자, 요게 되었으면 처음부터 첫 번째 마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다 F코드만 잡고 갑니다. 먼저 one beat로 한번 가볼게요. 자, 한 마디에 한 번씩만 치는 one beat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요렇게 한 마디에 한 번만 치는 one beat가 있고, 자, 한 마디에 두 번 치는 2비트가 있어요. 자, 2비트를 할 건데 이거는 4분의 4박자예요. 자, 2비트로 갈 건데 첫 번째 박, 그 다음에 세 번째 박은 치고 두 번째, 네 번째는 치지 않는 헛손질, 공 스트로크예요. 헛손질하는 공 스트로크. 자, 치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 점점점점 여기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여기는 다운 스트로크 하는 건데 그냥 모양만 다운하는 거고 모양은 다운하는 척 하지만 소리는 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첫 번째 마디 한 마디만 한번 해볼게요. 자, F코드 잡고 엄지손가락으로 다운을 할 건데 이렇게 첫 번째 마디, 첫 번째 박에서는 다운을 하고 두 번째 박에서는 치지 않고 이렇게 내리기만 해요. 자, 첫 번째 치고 두 번째는 치지 않아요. 이렇게 모양만 치고 치지 않고 세 번째 치고 네 번째 치지 않고 이렇게.
첫 번째 마디 보면 치고 치지 않고 치고 치지 않고, 근데 손가락 모양은 그대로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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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첫 번째 박과 세 번째 박에선 소리를 내고 두 번째 박, 네 번째 박에서는 소리를 내지 않아요. 자, 같이 해볼게요. 자, F 코드 잡아주세요. 자, 잡으셨나요? 그러면 엄지손가락으로 다운 해볼게요. 2비트, 첫 번째, 세 번째는 치고 두 번째, 네 번째는 치지 않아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처음 치고 한 박, 두 박, 세 박, 네 박. 자, 이해되셨나요? 첫 번째 박은 치고 두 번째 박은 그냥 손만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헛손질. 이렇게. 손은 내려오지만 이 줄에다가 손을 갖다 대지 않아요. 그냥 공중에서 이렇게, 허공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허공, 셋, 허공. 요렇게. 치는 모양만 하는 거예요. 자, 소리는 내지 않고 하나, 둘, 셋, 넷. 자, 요렇게. 한 마디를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2비트로 갑니다. 두 번 치는. 한 마디에 두 번만 치는 2비트로 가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요렇게. 요게 한 마디예요. 그러면 처음 두 번째, 세 번째 마디까지는 똑같아요. 자, 2비트로 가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자, 요렇게 되었나요? 그러면 네 번째 마디 보세요. 네 번째 마디는 네 번을 다 칩니다. 자, 4비트 하나, 둘, 셋, 넷. 4비트로 가볼게요. 다운. 자, 그러면 네 번째 마디는 다 쳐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하나, 쉬고, 쉬고, 하나, 쉬고, 하나, 쉬고, 하나, 쉬고, 하나, 쉬고, 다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쉰다고 말했던 거는 소리를 내지 않고 쉬라는 뜻이에요. 소리는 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요렇게 되었어요. 자, 리듬은 요렇게 치고, 자, 한번 노래 한번 볼게요. 노래는 4분의 4박자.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자, 먼저 한번 멜로디 한번 들어보세요. 자, 요게 끝이에요. 준비됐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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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요. 둘. 자, 요렇게. 준비됐나요? 아, 준비됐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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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요. 자, 요렇게 노래를 하면 되는데, 자, 다시 한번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준비됐나요? 둘, 준비됐나요? 둘, 준비됐나요? 둘, 준비됐어요. 둘. 자, 요 둘이라고 했던 거는 이 요에서 보면 2분음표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2분음표는 두 박, 두 박을 끌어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요, 이렇게 요, 두 박, 두 박, 요 둘이라고 말했던 게 두 박을까지 끌어달라는 뜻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자, 다시 한번 노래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노래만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준비됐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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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요. 자, 여기까지 되었으면 자, 이제 F코드 잡고, 자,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처음에 세 마디는 2비트로 다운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박과 세 번째 박에서 이렇게 다운 소리를 내주고 두 번째 박, 네 번째 박은 치지 않고 자, 소리 내지 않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서는 4비트로 4번 쳐볼게요. 4번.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준비됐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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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요.
자, 요렇게 하면 이 곡은 끝나네요. 자, F 코드 항상 집에서 천천히 잡는 연습, 요렇게 하루에 1000번씩, 아니면 하루에 100번씩, 아니면 하루에 200번씩, 300번씩, 자, 연습하세요. 자, 끝입니다.